그분의 가호.
파동을 따라! 찬사 고마워! 파괴! 하! 하! 격파! 하!
받아요.
밀려오길. 악을 단죄하라! 뒤덮는 파도! 강림! 이 검으로 악을 멸하겠어!
그분의 가호.
파동을 따라! 효과가 있었으면. <laughs> 서곡!
바람이여, 베어버려라! 봐주지 않아. 심판 내가 하지.
찬사 고마워! 하! 서곡은 들려? 운명의 하모니! 인면! 하! 네! 높은 하늘이여, 진실이여.
드러내길.
심판의 파도!
나와 함께
파멸을
고하라! 종말의 소리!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사라져줘! 파동을 따라!
베어주지. 파도여, 재판하라! 봐주지 않아. 심판 내가 하지.
찬사 고마워! 아이! 빠르게! 아? 연주를 시작할게! 붕괴!
그분의 가호.
악이여, 떨어져줘!
회개는
침묵의 시작. 돌풍의 정화! 뒤덮는 파도! 응? 사죄! 파도여, 천지를 갈라라!
높은 하 그분의 가호.
파동을 따라! 토가 없애주지!
앗! 봐주지 않아.
완벽한 피날레!
심판 내가 폭풍이다.
헛! 찬사 고마워! 에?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인면! 헛!
그분의 받아요.
밀려오길.
심판의 파도!
생명의 교향곡 예비박 시작.
귀 기울여봐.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야? 모든 악을 없애소서. 헛! 헛! 끝내겠어요.
<laughs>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음, 중주 생명의 교향곡.
재밌네.
가버려. 컷오프 마무리. 한숨은 과거의 영.
일심동체 율령의 광휘. 노을을 품은 달, 비들의 성광. 별빛의 광채.
괜찮아. 내가 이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음, 인멸. 쓸모 싱크 준비.
재밌네.
예비박 시작. 헉. 컷오프 마무리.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함께하죠. 모든 악을 없애소서. 화려한 빛깔. 악의 파멸.
<laughs> 더 깊이 심해 속으로. 음, 파멸.
재밌네.
생명의 교향곡 예비박 시작. <laughs> 컷오프 마무리. 절규해라. 노래해라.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일심동체, 노을을 품은 달.
응답하라.
평화의 세상이여. 별빛의 광채.
좀 더 있어줄까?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탐닉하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